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플래너 두리쌤입니다. 학점은행제는 대학 교육을 받지 못한 국민들에게 대안적 방식의 대학 학력 취득 기회를 제공하려 도입된 국가에서 운영하는 평생교육제도 중 하나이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시행되며 많은 학습자들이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그러하듯 학점은행제도 장점과 단점이 뚜렷하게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과정 시작 전 학습자들이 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정말 본인에게 도움이 될지 걱정되어 학점은행제 현실 키워드를 많이 검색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학점은행제 현실이 어떠한지 알아보고 현재 상황과 목표에 따라 추천 유무도 함께 설명을 드리려 해요. 첫 번째 단점으로는 학벌로는 인정되지 않는 점이 있어요. 학점은행제로 수여받은 학력도 일반 전문대학 대학교를 졸업한 학생들과 법적으로 동등한 대우를 받는데요. 그러나 학벌로는 사용하기 힘들어요. 일반 대학교에 진학하는 경우에도 취업시장에서 서울 상위권 대학교 졸업자와 지방에 위치한 이름 없는 대학교를 졸업한 학생 사이에 차별이 존재하죠. 마찬가지로 학점은행제로 취득한 학위도 취업시장에서는 불리하겠죠. 다음으로 대학교 총장명의 졸업장을 받으려 할 때도 학점은행제는 적합하지 않아요. 학점은행제로도 대학교 총장명의 졸업장을 받을 수는 있어요. 다만 해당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오프라인 수업으로 팔십사 학점 학사 기준 이상 이수를 해야 돼요. 그러나 학점은행제 학습자 중 칠십 퍼센트 정도가 직장인이므로 오프라인 수업을 듣는 것이 쉽지 않죠. 따라서 대학교 총장명의 졸업장을 받기 힘든 것이 학점은행제 현실 중 하나입니다. 다만 학점은행제 오프라인 수업이나 사이버대학교로 받은 대학교 총장명의 졸업장이 일반 대학교 졸업장과는 다른 점은 아실 거예요. 따라서 대학교 간판을 얻고 싶다면 일반 대학교 편입을 고려해야 하며 이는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즉 학벌 혹은 대학교 간판을 받으려 한다면 학점은행제는 적합하지 않으며 이름이 널리 알려진 인서울 대학교 편입학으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단 이때 고졸 학력이라 편입학 지원 자격이 되지 않는다면 학점은행제로 빠르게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수단으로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다음으로 학점은행제 현실 중 장점들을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장점은 편입 혹은 대졸 자전형이 목적일 때 지원 자격을 빠르게 갖출 수 있는 점이에요. 학점은행제의 장점은 학위 취득에 소요되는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점이에요. 온라인 수업 외에 일부 자격증도 학점으로 인정되어 자격증 취득을 병행하면 그만큼 들어야 되는 과목 수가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 점을 활용하면 편입학 또는 대졸자, 전형에 필요한 전문학사 학위를 일 년 일 년 여섯 개월로도 취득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 점을 이용하여 대학원 진학 혹은 단순 학력 개선이 목적인 경우에도 학점은행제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전문대 졸업자가 동일 전공의 학사학위를 취득하려 할 때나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때 기간을 대폭 줄일 수 있는 점이에요. 전문대 졸업자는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최대 팔만 백이십 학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 있어서요. 삼 년제 졸업자는 일 학기 십오 주 기간으로도 사 년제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해요. 사이버대학이나 방통대로 진학을 하면 삼 학년으로 편입학을 한 뒤 이 년의 학부 생활을 거쳐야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으나 학점은행제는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로 운영되기에 전문대 졸업자가 활용하기 좋은 교육제도예요. 마찬가지로 기사 응시 자격이 목표인 경우에도 짧은 기간에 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고요. 또 사 년제 대학교 졸업자가 다른 전공의 학사학위를 취득할 때에도 유리해요. 학점은행제는 타전공 학위 과정이라 하여 사 년제 졸업자는 교양이나 일반 선택 학점 이수는 필요하지 않고 해당 전공으로 사십팔 학점만 이수하면 학사학위 수여 요건이 충족되어서요. 이 학기로 다른 전공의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어요. 따라서 교육대학원 진학이나 청소년 상담사, 한국어교원 자격증 취득을 목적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학점은행 제도를 이용하여 사회복지사나 보육교사 자격증도 많이 취득하고 있어요. 위에서 한번 언급했던 것처럼 학점은행제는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로 진행되어 수강을 희망하는 과목들만 선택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따라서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라면 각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과목들만 수강을 할 수 있으므로 사회복지사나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에 소요되는 기간을 한 학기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학점은행제 현실 관련하여 장점과 단점으로 나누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내용을 참고하여 본인에게 필요한지 생각해 보시고 제도를 이용하려 한다면 더보기에 있는 링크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학력과 목표 과정에 따른 학습계획 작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